네, 안녕하세요. 자, 교과서 85, 86쪽에서 이제 2차 방정식 중단원 문제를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부터 쭉 하겠습니다. 네, 1번. 자, 2차 방정식이 적힌 카드를 모두 골라라 했습니다. 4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2차 방정식인 것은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2차 방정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2차식은 0 이런 꼴로 이제 x에 관한 4개가 다 모두 2차 x에 관한 2차식이냐 아니냐 그걸 물어보는 것 같아요. 자, 2차식은 0 이런 꼴로 돼야 되니까 자, 첫 번째 이거 보겠습니다. 자, 요 1차식을 네, 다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2차식은 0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문제가 요거는 이제 안 된다고 할 수 있는 게 여기 이렇게 전개해서 나오는 게 x제곱인데, 그쵸? x제곱인데 이 x제곱과 x제곱이 지워지기 때문에 2차식이 이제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세 번째도 x, 3x, 3x 지워지네요. 그래도 2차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2를 이항해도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네, 이건 2차 방정식이 맞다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이거는 뭐예요? 등호가 없죠. 등호가 없죠. 등호가 없죠. 그러니까 이건 자, 등식이 아니죠. 등식이 아니니까 방정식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1번, 3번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2번입니다. 자, x는 2를 해로 갖는 거. 자, 찾읍시다. 2차 방정식의 해는 무엇입니까? 자, 이 x를 2를 자, 각 방정식에 대입을 했을 때 성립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을 찾는 것이죠. 자, 기역 보겠습니다. 기역 이렇게 쓰고 하겠습니다. 기역은 x는 2를 대입하겠습니다. 2를 대입하면 2의 제곱이 4죠. 2를 대입하면 6 빼기 2. 얘는 0이 아니죠. 그렇죠? 그러면 기역은 해가 아닙니다. 그 다음 니은을 이제 대입하겠습니다. x는 2를 대입하면 자, x제곱이니까 4, 2를 대입하면은 플러스 4 마이너스 8은 0. 2차 방정식 해가 맞습니다. X는 2죠. 2를 대입하면 4에 자, 8, 2를 대입하면 빼기 10, 자, 빼기 10 플러스 2죠. 0이 맞죠. 그러면 2차 방정식 해라고 할 수가 있고, 마지막 리을 x는 2를 대입하겠습니다.
X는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2를 대입하면 2는 4, 9죠. 4, 이게 4니까 4, 4, 3, 12. 그러면 마이너스 10 플러스 2니까 0이 아니죠. 그래서 기역, 자, 죄송합니다. 니은과 디귿이 2차 방정식의 해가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3번. 자, 만족시킨 두 자연수를 구하여라 했습니다. 연속되는 두 자연수의 곱. 자, 연속되는 두 자연수의 곱이니까 우리가 미지수를 어떻게 놔야 됩니까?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x와 x 더하기 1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이 곱이 x 곱하기 x 더하기 1의 곱이 156이잖아요. 자, 작은 수를 x, 큰 수를 x 플러스 1로 놓으면 되겠네요. 자, 좋아요. 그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56은 0 이렇게 되겠고요. 이게 인수분해가 됩니까? 자, 보통 여기 x, x 그럼 이게 지금 어떻게 돼야 되는데 156이 12 곱하기 13 하면 어떻게 되냐면 3, 2, 6, 3, 2, 1, 156 맞죠? 12, 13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12, x 플러스 13은 0이고 따라서 x는 12 또는 x는 마이너스 13인데 자, x는 여기서 지금 자연수니까 x는 어떻게 돼요? 0보다 큰 수죠. 그러니까 따라서 x는 12죠. 그래서 연속되는 자연수는 12와 13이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차근차근히 예. 자, 미지수 세우고 식 세우고 풀고 해석해주고 이렇게 결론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중근. 자, 요 방정식의 중근이 x는 a를 가질 때, 그렇죠? 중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이거 선생님 설명 많이 했죠. 중근을 갖는다. 완전 제곱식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x제곱 마이너스 8x에 어떻게 되냐면, 자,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자, 절반에 마이너스 8 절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16 이게 y제곱. 자, 이렇게 와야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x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여기죠. 그럼 해는 x는 4고요. A는 4죠. 그러니까 a는 4고, 자, k는 16이죠.
K는 16. 그쵸? 이렇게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이제 어려워지죠, 점점. 자, 5번입니다. 자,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거의 두 해의 비가 1대 2다. 그럴 때 A가 되는 값을 모두 구하라. 모두 구하라는 얘기는 A가 여러 개 나온다는 얘기인 건데요. 그죠? 좋습니다. 해가 1대 2다. 그러니까 해가 1이면 하나, 1이면 하나, 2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 자, 이게 인수분해가 되는지 일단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3 인수분해가 될 것 같습니다. 0이니까 x, x, 그 다음에 3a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은 네, 곱하면은 3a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면 나오죠. 그렇죠. 그러면 답이 나왔네요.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a는 0이다. 따라서 x는 3 또는 x는 a야. 그렇죠? 그러면 a가 이제 6, 이게 6이거나, 그렇죠? a가 6이거나 1대 2니까 그러면 6일 수도 있고 이게 더 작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a가 6, 그 다음에 a가 2분의 3이면은 얘가 2배가 되겠죠. 그렇죠? 얘랑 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a가 더 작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 6번. 6번. 요거는 근의 공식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를 쓰겠습니다. 자, 근의 공식은 한번 써보면, 자, x는 어떻게 되죠? 네. 2a분의 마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투입하겠습니다. x는 2a분의 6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죠. 얘는 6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는 9 마이너스 12p네요. 그죠? 이거일 때 그러면 지금 Q는 이거죠. Q는 이제 마이너스 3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러면 9 마이너스 12p가 33이니까 12p는 이동하고 이동하니까 9 빼기 33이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계산을 잘 못하겠습니다. 24인가? 마이너스 24죠. 그렇죠? 자, p는 마이너스 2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근의 공식을 외우세요. 일단 암기를 하시고 막 쳐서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7번 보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 이것을 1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을 바꿨다. 그럼 바꿔봅시다. 바꿨다. 그럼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k 플러스 1은 0이니까 이거랑 이거랑 둘 바꿨다는 거죠. x제곱에 k 플러스 1x 플러스 k는 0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x, x, k, 1 플러스 플러스 되죠. 그러면 인수분해가 됐죠. X 플러스 k, x 플러스 1은 0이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k 또는 x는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이게 3이네요. 이게 3. 이게 3이죠. 그렇죠. 3이에요. 그러면 k는 얼마입니까? K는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K는 마이너스 3이니까 원래 방정식 풀겠습니다. K는 마이너스 3이니까 다른 거 x제곱 마이너스 3x 여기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3이니까 0이죠. 자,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이게 좀 아니네요. 네. 그렇죠. 이게 아니고 예, 여기 원식에 집어넣어야죠. 마이너스 3에 맞나요? K가 마이너스 3 맞지? 마이너스 2죠. 0이죠. 오, 그럼 이건 인수분해가 지금 안 되는데, 그죠? 네, 일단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으로 하겠습니다. X는 2a분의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 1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는 8이죠. 플러스 8이니까 플러스 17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네, 조금 복잡했는데 네, 그래도 뭐 네, 그냥 할 수 있을 정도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데 계산이 실수해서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좀 어렵습니다. 문제가. 자, 8번. 8번. 나이가 3살 차이 나는 형제가 있다. 형의 나이의 5배가 동생의 나이에 형의 나이를 구하라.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형의 나이를 일단 자, 형의 나이를 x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동생의 나이는 얼마입니까?
동생의 나이가 3살 차이 나니까 x 빼기 3이죠. 형의 나이의 5배가, 형의 나이의 5배가 동생의 나이의 제곱보다 9만큼 크다. 이게 더 9만큼 크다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 9를 하면 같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5x는 이거는 a 빼기 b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니까 플러스 18 x제곱, 자 5x 이항합니다. 마이너스 11x 플러스 18은 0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 x 그죠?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9는 0이니까 x는 2 또는 x는 9인데 x는 2는 안 되죠. 그죠? X가 2면 동생이 나이가 음수가 되니까 네, x는 3보다 크죠, 항상. X는 9죠. X는 3보다 큽니다. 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9번, 10번 두 문제 남았습니다. 자, 반원이 3개 있다. 이 큰 반원의 지름의 길이가 20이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21파이다. 21파이. 야, BC의 길이를 구하라. BC의 길이를 구하라. 자, 그러면 우리가 BC의 길이를 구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일단 여기를 X라고 둡시다. 그럼 여기도 X고요. 그죠? 그러면 요 AC는 얼마입니까? AC. 20에서 2x를 빼죠. 요 2x니까 그러면 반지름이 10-x죠. 그렇죠? 여기도 10-x고. 자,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제 일단 반지름이니까 이제 색칠하면 여기가 이제 여기는 10이고요. 여기는 19죠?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지금 이게 절반의 형태잖아요. 그러면은 첫 번째는 뭘 구해야 되냐면 반구, 반원 넓이 구하겠습니다. 반원 넓이는 파이 반지름 10의 제곱이죠. 나누기 2 하겠죠? 반 이쪽은 아니니까 50파이. 그렇죠? 자, 여기 자, 좀 작습니다. 좀 조밀하게 쓸게요. 1번 반원은 파이 10제곱 나누기 2 하겠습니다. 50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이거 두 번째로 큰 거. 자, 두 번째 원, 두 번째 반원. 반원은 나누기 2죠. 그러면 파이 10-x의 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빼죠. 그 다음 세 번째 작은 반원 넓이는 2분의 파이 x 제곱이죠. 그러면 1번에서 2번, 3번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뭐 얼마야? 21파이죠. 어휴, 참. 50파이에서 2분의 파이 10 빼기 x에, 근데 복잡해 보여도 예, 규칙이 다 있습니다. 자, 이게 21파이죠. 그렇죠? 여기 양변의 파이로 나누겠습니다. 네. 양변의 파이로 나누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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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지워집니다. 네. 양변에 2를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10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2, 42. 네. 이렇게 되겠죠? 네, 됐습니다. 요거 계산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 좀 복잡합니다. 네, 복잡한데, 자, 계산하겠습니다. 자, 내려서 계산하겠습니다. 100 마이너스 100 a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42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0x 지우고, 자, 그쵸? 이항합니다. 마이너스 42, 0. 양변에 마이너스 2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1은 0이다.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7은 0이지. x는 3 또는 x는 7이잖아. 근데 여기서 7이 돼버리면 7, 7 돼서 이게 모양이 안 맞습니다. 이 길이에 안 맞죠? AC가 더 BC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그럼 x는 지금 AC가 얼마냐면 지금 결국은 지금 뭐냐면 얘가 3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얘가 3, 3. 그러면 7, 7 이렇게 되죠. 그래야 맞죠. 그죠? 그러면은 AC는 그러니까 X, BC 그쵸? 따라서 그래서 x는 3. 왜냐면 지금 AC가 BC보다 더 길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써서 따라서 자, BC의 길이는 얼마냐면 BC의 길이는 이제 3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니죠. BC가 6이죠. 6, 6, 6, 6. X는 이제 우리가 편의상 잡았으니까 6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길이가 18cm인 끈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있는데 요걸로 삼각형 두 개를 이렇게 만드는 거입니다. 네, 그쵸? 넓이를 만드는데 넓이의 비가 3대 2라는 거예요. 넓이의 비가. 넓이의 비가. 자, 그럼 우리가 두 삼각형 우리가 닮음이죠. 네, 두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네, 닮음이고 닮은 비와 네, 넓이 비는 어떻게 되죠? 닮은 비에 제곱을 하면 넓이의 비가 나오죠. 넓이가 제곱을 하면 넓이 비가 되죠. 근데 넓이 비가 3대 2니까 닮은 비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쉽게 얘기하면 이제 우리가 제곱근을 구했잖아요. 그죠? 루트 3 대 루트 2라고 할 수 있어. 한 변의 길이 비가. 그쵸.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냥 적당히 보면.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작은 정삼각형의 비를 구하라 했습니다. 작은 정삼각형의 비는 분명히 여기 x라고 하면 x, x, 3x, 3x 합치면 그러면 18에서 3x를 빼고 여기서 하면 여기 6-x죠. 그죠? 한 변의 길이가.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 비율이 같죠. 그렇죠? 네. 쉽게 얘기하면 6-x 대 x는 루트 3 대 루트 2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푸는지는 제가 그 이제 뭐 뒤에 풀이는 좀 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풀어본 뒤에 풀이를 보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같죠? 해보겠습니다. 루트 3 x는 6-x의 루트 2다. 네. 양변 제곱하겠습니다. 3x 제곱은 6-x의 제곱의 2배가 되겠습니다. 그럼 3x 제곱 36 마이너스 12x 플러스 x 제곱 2. 자, 이렇게 되고 2x 제곱 마이너스 24x 플러스 72. 그러면 요거 이항하면은 이거 이 세 개 다 이쪽으로 왼쪽으로 이항합시다.
그러면 자, x 즉 빡빡하네요. 플러스 24x 마이너스 72는 0이죠. X, x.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인수분해가 될까요? 야, 빡빡한데. 예, 좀 어렵다고 보는데. 36, 2. 자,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 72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되는데 요걸 가지고 이제 풀면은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제가 이제 계산을 안 하고요. 이제 보면은 x가 이제 약분이 돼서 6 루트 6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돼서 x는 이제 여기서 x는 3보다는 일단은 작아요. X는 3보다 여기서 보면은 3, 3, 3, 6, 9잖아. 그 넘어갈 수 없지. 이게 더 작은 거니까. X는 여기서 x는 3보다 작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보면 이제 하나를 버려야죠. 네. 그래서 따라서 답이 x는 마이너스 12 플러스 6 루트 6이지. 그치? 이렇게 좀 제일 어렵습니다, 이게. 예. 자, 이렇게 해서 85에서 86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